조금 아직은 좀 낯설죠. 자, 칠에 이십. 자, 그 다음에 밑에는 칠에 마이너스 십 제곱 플러스 칠에 마이너스 이십 제곱. 자, 잘 봐봐. 그러면 일단 지연아, 분자는 뭘로 묶었어요?
아, 아, 안 놓고, 안 놓고.
어, 안 묶고 그러면 어떻게 했어? 어떤 식으로 했어?
그 마이너스 십이랑 마이너스 이십을 더했어.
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긴 곱하기가 아니란 말이야. 어, 더하기일 땐 연산조차 안 돼. 근데 곱하기일 때만 밑이 똑같을 때 지수끼리 더하든 빼든 하는 거야. 그럼 얘는 이렇게 해야 돼. 일단 분자는 둘 다 공통으로 하는 게, 미안해? <laughs> 둘 다 공통으로 하는 게 칠의 십 제곱이잖아. 맞지? 너네가 분명히 분자부터 정리했을 거야. 왜냐면 분모는 마이너스가 있어서 뭔가 조금, 조금 찝찝하단 말이야. 오케이? 음. 아, 근데 선생님 하나 팁을, 선생님 하나 팁을 좀 줄게. 잘, 잘 봐. 꼭 이렇게 풀진 않아도 되는데, 자, 팁을 좀 줄게. 이게 너네가 좀 처음에 헷갈려해. 사실 방금도 말했지만 이게 분모 때문에 좀 짜증나지? 음수라서, 맞지? 안 짜증나?
네.
안 짜증나? 짜증나지, 맞지? 어. 그래서 어, 꼭 이렇게 안 해도 되지만 너한테는 일단 지금은 이게 좀 편할 것 같아. 분모 분자에다가 내가 똑같은 수를 곱할 건데 어, 몇을 곱할 거냐면, 잘 봐. 음수가 다 사라지게 하려면 칠에 몇 제곱 곱하면 싹 다 양수 되지, 분자, 이 지수가? 나 일어났어? 어, 음.
마이너스
아니, 아니, 얘네를 다 플러스처럼 만들고 싶은 거야.
이십,
그렇지. 칠에 이십 제곱을 생각하면 내 맘대로 분모에 곱하면 안 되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이렇게 곱해보자. 맞지? 그럼 식에 이상이 없죠? 그 다음에 분배를 해볼게. 잘 봐. 얘 분배하면 칠에 두 개 이제 밑이 똑같고 곱하니까 더하는 거야. 더하니까 삼십. 얘는 칠에 얘는 사십. 자, 밑에는 얘랑 얘랑 만나니까 더하니까 십 되죠? 칠에 십. 자, 얘랑 얘랑 만나면 지연아, 어, 더하면 지수가 영 되거든? 밑에 관계없이 지수가 영이면 그 값이 몇이다?
일,
오케이. 그럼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잘 봐라. 이제 지연아 묶어보자. 분자 칠에 몇 제곱으로 묶어볼까? 둘 다 최대한 많이 묶자. 둘 다 있는 걸로.
삼십.
그렇지. 칠에 삼십. 자, 그럼 얘는 일 남고요. 얘는 칠에 십 제곱. 자, 그 다음 밑에 원래 있던 거예요. 그래서 날라가고 칠에 삼십. 괜찮아요?
네.
음, 원래는, 원래는 보통 어떻게 설명하냐면 얘를 묶고 얘를 따로 묶거든? 근데 너네가 음수니까 맨 처음엔 조금 낯설어. 잘 안 묶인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아, 선생님 저는 지수 음수 싫어요. 양수로 곱해서 하면 조금 좀 정리가 쉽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음, 오케이. 자, 넘어갑시다.